글로벌 테크 업계의 시선이 현대차 그룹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CES 이천이십육에서 공개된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가 단순한 전시용 기술을 넘어 산업 현장에서 실제 활용 가능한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해외 주요 언론들은 현대차 그룹이 이제 자동차 회사를 넘어 physical 에이아이 기반 로봇 기업으로 변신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가장 먼저 반응한 곳은 에이피통신입니다. 에이피는 현대차 그룹의 로봇 계열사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아틀라스를 공개 시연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은 작은 오류에도 치명적일 수 있어 공개 시연을 꺼리는 경우가 많은데 아틀라스는 실제 작업을 수행하면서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기술 완성도가 상당한 수준에 도달했다는 평가입니다. 영국 가디언은 아틀라스를 실험실을 벗어난 로봇으로 표현했습니다. 방수 기능과 배터리 자동화 교체 기술을 언급하면서 오랜 시간 검증된 기술이 드디어 상용화를 전제로 한 형태로 진화했다고 분석했습니다. 단순히 움직임을 보여주는 로봇이 아니라 장시간 작업과 반복 노동을 고려한 현실적인 설계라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프랑스 유로뉴스는 아틀라스가 더 이상 시험용 프로토타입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인간이 수행하기 힘든 육체적 작업을 대신하며 사람과 로봇이 같은 공간에서 협업하는 환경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로봇 기술이 연구 단계를 넘어 사회적 역할로 확장되는 상징적인 사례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해외 테크 매체들은 특히 아틀라스가 실제 제조 현장에 투입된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공장에서 인간의 동료로 작용하는 것을 시작해서 장기적으로는 물류 현장이나 일상 공간까지 활용 범위가 넓어질 가능성이 거론됩니다. 아틀라스는 CES 현장에서 글로벌 아이티 매체가 선정한 최고 로봇상을 수상하면서 전시회 대표 아이콘으로 떠올랐고 현대차그룹의 미래 전략을 상징하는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